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영원한 캡틴, 캡틴한의사입니다. 오늘은 동종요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동종요법은 영어로 homeopathy로 그리스어 호모이오스와 패토스가 만나서 생긴 단어입니다. 그러면 동종요법의 유래는 약 200년 전 독일 의사 하네만에 의해서 유사한 것이 유사한 것을 치료한다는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좀 쉽게 이해하려면 우리 속담 이열치열, 이독제독이라는 원리와 같은 원리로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그럼 동종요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면, 먼저 동종요법은 clinical 동종요법과 classical 동종요법이 있습니다. Clinical 동종요법은 대증요법으로서 배가 아프면 Lycopodium Carbo veg, 코피가 난다 Phosphorus, 어지럽다 Conium maculatum처럼 증상에 맞춰서 그 remedy를 처방하는 거고요. Classical 동종요법은 환자와 심층 있는 상담을 통해서 그 환자의 성정, 성격, 체질 등을 판단해서 그 환자에게 맞는 remedy를 처방하는 동종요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설명하는 것은 classical 동종요법을 위주로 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Classical 동종요법에는 광물계, 식물계, 동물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광물계의 특징을 먼저 보면 광물계의 특징은 구조, 안전, 수행, 역할, 정체성, 창조성 등으로 환자 자신이 뭔가 자기가 부족하고 그 자기가 뭔가 손해를 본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주로 자기 위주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사람이 위주로 광물계에 속하고요. 식물계는 감수성을 표현하는 것으로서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와 상담을 할 때 주로 자기 감정, 희노애락, 슬픔, 화남, 어디가 쪼여든다는 느낌, 감각 이런 거를 표현할 때 식물계에 가깝고요. 그리고 동물계는 동물이 갖고 있는 비교, 경쟁, victim, aggress, high, low 영역에 대한 문제를 성토할 때 이분은 동물계로 표현합니다. 광물계에 대해서 먼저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광물계로 사람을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것은 바로 우리 화학 시간에 배우는 주기율표로 환자를 구분합니다. 환자 그 주기율표에 보면 세로에 있는 1주기, 2주기, 3주기, 4주기로 나눠지고요. 위에 있는 1족, 2족, 3족, 4족, 5족에서 18족까지 나눠집니다.
그래서 1주기에는 먼저 사람의 존재, 2주기는 분리, 3주기는 정체성, 4주기는 보호 안정, 5주기는 창조 수행이 나눠지고요. 그의 1족은 관계, 2족은 양육보호, 3족은 혼란, 4족은 의심, 5족은 갈팡질팡, 6족은 뭔가 보여주라는 의지, 7족은 약간의 도움, 8족은 완벽주의, 노력, 9족은 약간 부족함, 10족은 완벽, 11족은 간헐적인 공격, 12족은 지속적인 공격, 13족은 집요한 공격, 그리고 14족은 수습, 15족은 외로움, 16족은 모욕감, 17족은 배반, 18족은 완전체, 이렇게 나눠져서 우리가 환자와 심층 있는 상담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뭔가 자기에게 안정과 보호를 요구하는 자꾸 그런 멘트를 하고, 그리고 8족에 있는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노력, 인내하고 참고 하는 그런 멘트가 나왔을 때 바로 4주기와 8족이 만나는 폐렴이라고 이 환자한테 진단할 수 있는 겁니다. 내담자와 심층 있는 상담을 통해서 이 사람이 표현하는 단어나 몸집이나 아니면 뉘앙스를 가지고 아, 이게 4족인가 3족인가 아니면 1족인가 2족인가 3족인가 4족인가를 나눠서 거기에 맞는 그 주기율의 광물을 찾아서 그거를 remedy를 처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광물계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식물계의 특징을 보면 식물계는 주로 감수성, 감정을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식물계에서는 자기 감정을 과하게 표현할 때는 active reaction이라고 하고, 감정을 좀 수동적으로 표현할 때는 passive reaction이라고 하고, 수동과 active의 중간에 있는 compensation reaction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개를 가지고 이 사람이 과연 이 감정을 정말로 과하게 표현하는지, 아니면 수동적으로 좀 passive하게 표현하는지, 아니면 중간적으로 normal하게 표현하는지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식물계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 식물계의 subclass가 34개가 있습니다. 34개는 Anacardiaceae, conifer, crucifer 등 34개가 있고요. 그 34개와 함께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miasm이 있습니다. Miasm도 acute miasm, typhoid miasm, ringworm, psoric, sycotic, cancer, malaria, tuberculinum, leprosy, syphilitic 같이 10가지 나눠져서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34개와 지금 말한 miasm 10개의 교차점을 찾아서 그 환자에게 맞는 remedy를 처방하는 겁니다. 이것이 식물계에 대한 환자 찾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동물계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victim, aggressor, 비교, 경쟁, high, low 영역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동물이 갖고 있는 그런 특성, 좀 포유류, 조류, 파충류, 연체동물 등등 여러 가지 종류로 나눠지는데, 포유류의 특징은 먼저 포유류의 특징은 같이 가족 그런 모임이 있기 때문에 같이 모여 있어야 된다. 그리고 포유가 젖을 먹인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더럽다는 특징이 있고, 또 내가 왜 이 모임에 있어야 되지란 그거에 대한 불안감이 같이 표현할 때 이거를 포유류 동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조류는 자유, 해방을 꿈꾸지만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책임감을 느꼈을 때 이거를 조류라고 분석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파충류는 파충류가 보통 알다시피 의심, 예지력, 음모 이런 등등으로 나타냈을 때 파충류라고 분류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곤충류는 번식, 음식, 성, 빠르게 움직이는 안절부절 못하는 이런 걸 표현했을 때는 곤충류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디에 갇혀서 보호받고 싶고 위험에 노출되는 걸 싫어하고 자기는 무력하고 이런 거 할 때는 연체동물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이것도 이렇게 맞춰서 동물계로 나눠줄 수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광물계, 식물계, 동물계를 이런 한 피라미드처럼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서 그 환자분에게 맞는 remedy를 찾아주는 그런 요법입니다. 의학입니다. 예, 동종요법 중에 클래시컬 동종요법은 환자와 심층 있는 상담을 통해서 환자의 성격, 성정, 체질을 판단해서 환자에게 맞춤형 약을 전달하는 맞춤형 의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remedy라고 있습니다. 이 약에 대해서 remedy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는 약의 성분이 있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보면 약의 기운을 받은 겁니다. 몇만 대 1, 몇십만 대 1로 희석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성분이나 이런 게 나온 게 아니고 그냥 약의 기운을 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 편하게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동종요법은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아까 말한 clinical 동종요법은 그 증상에 맞춰서 처방하는 대증요법이기 때문에 그 증상이 나을 때마다 그 remedy를 처방할 수 있고요. 클래시컬 동종요법은 이 사람의 심층 있는 상담을 통해서 성정, 성격, 체질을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정신적인 문제든지 예를 들어 틱, ADHD 이런 부분 아니면 공황장애나 난치질환들을 적용하는 그런 동종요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설명한 거를 일일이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몇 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다음에는 지금 넷플릭스에서 가장 핫한 수리남의 하정우가 역할을 맡은 강인구 인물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인구가 왜 그런 행동, 왜 그런 말투, 왜 그런 행위를 했는지에 대해서 분석해서 과연 강인구는 어떤 remedy가 맞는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하십시오.